아, 나, 우. 야, 최서진, 엄마가 너 낳고서 제일 당황했어, 오늘이. 어? 처음으로 저고리도 갈아입혔네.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했네. 좀 어설프긴 했지만, 그지? 기저귀부터 채워줬어야 되는데.
다정하게 속삭이는 엄마 품에서 서진이는 안정을 찾아가는데 미영 씨의 마음은 갈수록 어지러워진다.
<clears throat> 아, 내가 뭔가 하는구나. 엄마긴 엄마구나 싶다가도 서진이 보면은 좀 미안하기도 하고. 요즘 얘 보면서 아, 좀 많이 미안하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거든요. 엄마가 너무 모자라서 못해주는 것 같아서. 그래서 미안하다는 생각을 엄마가 많이 하지. 좀 자면 안 될까? 잘 시간 됐는데.
보이지 않는다고 사랑이 작은 건 아니니까.
왜, 왜? 어디가?
엄마가 사랑한다. 그 말을 제일 많이 해줘야지 다짐했는데 자꾸만 미안하다 되뇌이게 된다. 그래서 또 미안하다.
샐러드 거리를 사오라고 시켰는데 뭘로 만들어야 샐러드가 될까요? 예, 양상추 파프리카 또요. 이거
아침 일찍 장을 보러 나온 성필 씨.
이거 다. 예, 안녕히 계세요.
과외교사로 출근이 늦는 덕에 이런저런 집안일을 맡아야 한다.
응, 왔어요.
장바구니를 내려놓자마자 아들을 향해 직진.
좀 파는 데는 있는데.
엄마는 가서 밥 해야 돼요.
서진아, 아늑한 엄마 품속에서 쿠션감 있는 아빠 품으로 오렴.
웃자.
이렇게 푹신하고 듬직한 보모가 또 있을까?
덕분에 미영 씨 오랜만에 여유 있게 솜씨를 발휘해볼 참이다. 그런데 보모가 근무지를 이탈했다.
당신은 가지를 서시오. 나는 떡을 먹이리. 자, 아. 보이면 거의 사오니까.
이래봬도 결혼 일 년 차 달콤한 신혼이 아니던가.
음. 응.
자, 아. 아유, 갔다 올게.
타이밍 한번 기가 막히다. 아무래도 서진이가 아빠의 푸근한 매력에 단단히 빠진 모양이다. 돌아온 보모에게 또록또록 눈까지 맞춰준다.
엄마.
엄마, 아이고 머리나.
음, 좋아하는 목소리가 들려요, 저쪽에서. 엄마. 엄마, 사랑이 들려요.
부자간의 다정이 깨를 볶는 사이 주방에도 고소한 들기름 냄새가 진동을 한다. 오늘 메뉴의 활용점정, 미영 씨가 개발했다는 미역 떡국이다.
원래 가래떡을 좀 좋아해서, 그 떡국떡을 좋아해서 이것저것 막 너무 <laughs> 떡을 막 여기, 여기저기 막 넣어봤거든요. 저 제일 넣은 것 중에 제일 성공한 거는 미역, <laughs> 미역국에 넣는 거.
이렇게 푸짐한 밥상이 얼마만이던가.
잘 먹겠습니다.
음,
앞에 깍두기,
깍두기,
김치, 가지, 오뎅, 열무.
김치.
천성이 순하고 착한 사람. 그런데 결혼 전엔 미영 씨 속을 썩이기도 했다. 만난 지 삼 년이 가까워 가는데 결혼 얘기를 꺼내지 않았고 미영 씨는 마음을 돌릴까 고민도 했었다.
네, 어느 날 이제 둘이 다퉜는데 좀 잘 탔는데, 어, 신랑이 그때 저한테 했던 말이 있는데, 저희 집에 계단을 한 열한 계단 정도 올라와야 되는데, 그 열한 계단 올라올 때 저희 신랑이 하는 말이 그랬어요. 나는 이 집을 개, 대문을 열 때부터 심장이 두근거린다고. 아직도 너를 만나러 올 땐 심장이 두근거리고 긴장을 한다고.
그랬나? 그런 말 굳이 할 필요가 없었는데 왜 했지? 음, 평상인데.
항상?
응?
음. <laughs> 음. 그러게 했었지.
처음에 만났을 때는 보였던 거죠?
네. 신랑 얼굴은 알아요.
네?
신랑 얼굴은 봐서 알아요. 내가 봤던 그 얼굴이 그대로 연, 였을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그럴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우리 신랑 스물, 서른다섯 살 때지. 나 서른다섯 살 봤지.
응?
그때 내 머릿속엔 최상필은 서른다섯에 멈춰있지. 그러게 오빠는 좋겠네. 서른다섯에 멈춰있어서. 응? 그때 엄청 멋있는 모습으로 좀 보여주셨어.
<laughs>
죽을 때까지 그 기억으로 남고 살아있게, 살게.
풋풋했던 스물일곱, 그땐 볼 수 있었다. 하지만 점점 시력이 약해지는 걸 느꼈고 데이트 몇 번 만에 미영 씨는 돌직구를 던졌다. 눈이 멀지도 모르는데 날 계속 만날 건가요? 내일은 몇 시에 만날까요? 돌아온 대답이었다.
용인의 안내경 학교 쪽에 한번 문의차 혹시 분양받을 수 있나 그때 학교 다닐 때니까 갔었었거든요. 근데 이러저러한 요건이 안 맞아서 분양받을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앞에서는 의연한 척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나와서 펑펑 울더라고요. 근데 그때부터 뭐 있어주겠다고 지켜주겠다고 했으니까.
처음에는 그냥 하는 말인 줄 알았어요. 내가 너무 울고 있고 그러니까. 그냥 하는 말인 줄 알았는데 하는 거 보니까 정말 나무처럼 꿋꿋이 옆에 있어주는 사람인 줄 알겠더라고요. 정말 꿋꿋하게 옆에 있어줬거든요.
조용하지만 강직한 성필 씨, 당차지만 여린 미영 씨. 천생연분이란 이런 것. 용기와 뚝심으로 둘은 서로의 짝이 됐다.
주말 아침,
어? 원피스 어디 갔지? 당연히 여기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찾아달란 말을 안 했는데.
촘촘하게 걸린 옷들을 하나하나 만져보는 미영 씨.
지금 그 원피스 아닌가요?
여기 다 원피스긴 한데 제가 찾는 원피스가 지금 따로 있거든요. 만져보면은 뭔지 아니까. 아, 됐다. 아,
촉감만으로 어떻게 이걸 찾아낸 걸까? 중도 장애인이지만 미영 씨는 새 삶에 빠르게 적응해냈다.
여기 있다. 다 외워야 해. 다 외워야만 어딨는지 알고. 보이면 그냥 눈으로 다 찾으면 되는데 저는 손으로 일단 그 촉감이랑 이런 것도 다 알아야 되고, 아, 좀 머리 아파요.
그런데 아직 적응이 안 되는 게 있다.
자, 물을 집어넣어볼까.
뜨거워요.
음, 음. 국자. 나에게는 국자가 있다. 저 주둥이가 작으니까 컵에 담아.
성필 씨가 돌아오면 뚝딱 담아줄 텐데.
신랑 올 때까지 계속 기다릴 순 없잖아요. 어, 신랑 올 때까지 저거 뜨거운 물, 그러니까 뜨거운 물이 아닌 뭐든, 뭐든 간에 신랑이 있어야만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러면 제가 바보밖에 안 되니까 혼자서도, 혼자서도 잘해요. <laughs>
매사에 뒷짐지는 법이 없는 미영 씨. 아기를 낳고는 더 씩씩해지기로 했다. 바보가 아닌 당당한 엄마가 되고 싶다.
나가서 털게.
아침 일찍 과외 수업을 다녀온 성필 씨.
채워봐. 안 먹어.
오자마자 아내 옆에 딱 붙어 시중을 든다. 아기를 안고 원피스에 구두까지 신어야 하니 행여 불편할까 알아서 앞을 살핀다.
받아 있어. 서진아, 엄마 일 년 만에 옷 차려입었어. 진짜로.
그런데 이렇게 잘 차려입고 어딜 가는 걸까?
집에서 차로 십 분 거리에 있는 교회. 산후조리하랴 젖먹이 키우랴 한동안 걸음을 못했는데 이렇게 세 식구가 함께 찾아왔다. 오늘은 무엇보다 서진이에게 특별한 날,
예.
유아 세례를 받기로 했다.
유아 세례부터 하겠습니다. 최서진, 내가 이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식 안에서 자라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영생에 이르게 하옵소서.
서진이가 건강하게 자라기를, 부족함 없는 부모가 되기를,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눠주는 따뜻한 가정이 되기를. 성필 씨와 미영 씨 간절한 기도를 올린다. 집에 돌아가는 길, 봄꽃이 흐드러졌으니 세 식구가 함께 가족 사진도 찍어본다.
다시 고뿌이, 음, 코 탁 살짝 당겨주세요. 아래로. 탁 아래로 당겨, 아래로.
이왕 나선 김에 콧바람 좀 쐬어볼 참인데.
지금 조그만하게 개천이 있고, 소리 들려?
어,
조그만하게 개천 있고, 그 개천 따라 쭉 올라가면 산이 절이 있나봐. 신기하다. 건물, 건물이 무슨 장난감 그 빗면 크게 있는 건물이죠. 지붕 크게 있는.
이렇게.
어, 그, 그렇게.
어,
근데 얼룩볼록하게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갈 때가 있어.
이렇게.
어, 마치 그 수건 형태의 그런 집은 아니야.
눈을 감으면 머릿속에 풍경이 그려진다.
나와 있는 열기만 하면 확 다르잖아.
미영 씨, 사진은 볼 수 없겠지만 더 선명하게 오늘을 추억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날 저녁, 성필 씨가 한 주택가에 차를 세웠다. 과외 수업을 하러 온 길이다.
또 봐요. 할아버지 닮으면 정말 그거 잘 먹고
그런데 집주인은 미영 씨의 오촌 이모.
라벤더 메디아나
올해 초부터 이모의 딸에게 수학을 가르치고 있다.
반에서 중간층 하나 본데 되게 싫어했다. 자, 열심히 정리했는데 잘 외워져 이거? 합해서 칠이 되고 곱해서 십이가 되는 거.
십이?
응? 삼, 사, 십이, 이, 육, 십이, 일 곱하기 십이도 십이가 되지. 근데 그 중에 더했을 때 칠이 되는 건 뭐가 있지?
더했을 때 칠이 되는 거?
응?
삼 더하기 사.
삼 더하기 사밖에 없지?
명문대를 졸업하고 행정고시를 준비했던 성필 씨.
이쪽에 플러스가 붙을까? 일쪽에 플러스가 붙을까?
시험은 포기했지만 수학 선생님으로 새로운 미래를 설계하는 중이다.
이에 플러스가 붙을까? 빼기 이.
치우고 갔어야지.
그런데 전에 없이 자꾸만 여기저기 부딪힌다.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행동이 더딜 수밖에 없는데 울음소리가 커지기 전에 서둘러 움직이려니 빤한 동선인데도 실수를 한다.
아야. 엄마 간다. 음.
성질 급한 녀석 벌써 울음을 장전했다.
아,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아, 뜨거워, 아직. 아니, 이리 와보라고. 응.
젖병을 물자마자 고요해지는 아들.
아들.
그런데 진짜 싸움은 이제부터다. 구 개월이 있는 서진은 다른 아기들보다 두 배 가까이 시간이 걸린다. 젖병을 물릴 때마다 각오를 다져야 할 지경이다.
저희 총각 주무시지는 마시고 따는 게 힘이 들어서 먹다 쉬다 먹다 쉬다.
아, 빠는 거 힘들어해요?
예, 아무래도 힘들어하니까. 원래, 원래 애기들이 또 그 젖 먹던 힘이라고 해서 빠는 게 장난이 아닌 노동이란 건 알고는 있는데, 서진이는 아무래도 입천장이 열려있으니까 집단에도 조절하면서 먹으려니 힘들겠지요, 아무래도.
음.
그래도 살라고 먹는 거 보면은 용해.
하루에 열 번 가까이 이어지는 분유와의 전쟁.
뼈마디가 욱신거리는 게 딱 죽을 것 같다가도 새근새근 잠든 숨소리 듣고 있으면 또 그렇게 예쁠 수가 없다. 아기 천사가 잠들고 나니 그제야 짧은 평화가 찾아왔다. 일을 마친 성필 씨, 마음은 전속력으로 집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예전에 한번 서진이 뱃속에 있을 때 급하다고 일일구 불러서 한번 타고 가고 저는 병원에서 쫓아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나가 다 돌아갈까 고민한 적도 한두 번도 아니고, 네, 그거는 넘어가지 않으면 안 될 문제긴 하니까. 아, 왔어요. 아, 음. 서진이는 맘마 잘 먹어? 조심입니다. 잠깐만.
손을 씻는가 했더니 젖병까지 깔끔하게 씻어놓는다. 그리고 한 걸음 아기 앞으로.
아빠가 다 했대.
누구니까 이제, 어, 이건 뭐야? 드디어 눈 떴어.
일어나. <laughs>
마사지는 서진이가 받는데 엄마 아빠의 피로가 씻겨 나간다.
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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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니, 눈 떴지? 눈 땡그랗게 뜨셨나? 아.
두려워서 주저했다면 결코 만날 수 없었을 가슴 뻐근한 행복이다. 이른 아침, 눈도 못 뜬 채 주방에서 미영 씨, 분유가 아니라 커피를 타는 중이다.
일어나자마자 커피 마셔요?
아니, 신랑 거 다요.
아.
신랑이 일어날 때 됐거든요. 커피를 탁 갖다 놓고선 깨워야지.
말하자면 남편을 깨우는 향기로운 알람시계.
이 두 남자가 일어날 때가 되긴 했네. 아유.
그런데 성필 씨 특이하게 생긴 기계를 차고 있다. 수면 무호흡 때문에 이걸 차고 자야 잠도 깊이 들고 깨어나서도 개운하다.
어? 일어났어?
아들 없어. 아들 가져.
나, 나 지금 안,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어, 몰라. 이제 알아서 해. 아들 옆에 있다. 나 아들 옆에 놔두자.
미영 씨가 새로운 알람시계를 찾아낸 것 같다.
어, 일어나. 거기 옆에 커피 타서 떠났어.
응, 냄새가 나는 것 같긴 하더라.
뭐야, 머리.
나도, 나도, 나도.
뭐야, 나도?
응.
우리 기저귀 보자. 해봐봐. 기저귀 좀.
응. 허벅지도 가끔 펴야 되는데, 허벅지 별 데도 없고, 잉.
서진이 거지, 오빠 거 아니야, 이제.
남잔 영원히 아기라더니. 미영 씨가 두 남자를 대동하고 집을 나섰다. 서진이의 검진이 있는 날이다. 오늘로 태어난 지 꼭 삼십 일 청력 검사를 하러 왔다. 선천성 난청이 있을 경우엔 언어와 행동장애가 올 수 있다고 한다.
음, 음.
때를 놓치면 혹시 문제가 생길까. 아기 수첩에서 권하는 검사는 빠짐없이 받아볼 생각이다.
숨 쉬고 계시게?
별일 없겠지 싶으면서도 정작 검사에 들어가니 긴장이 된다.
보시면 우리 아가 음, 십사 년 삼월 십이일생 맞으시죠?
예? 예?
음, 남자아기 음, 왼쪽 패스, 오른쪽 패스로 둘 다 정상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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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같이.
꼭 백 점짜리 시험지를 받아든 것 같다.
어, 오늘 체중 아직 못 드셨죠?
예.
네, 체중 저희가 때 나갈, 나갈 때 다시 한번 잴 거고요.
예?
네, 이거 먼저 상태 좀 볼게요.
예?
소아과에 들른 김에 꼭 확인해보고 싶은 게 있다. 구개열을 가지고 있는 서진이. 분유는 잘 먹고 있는 걸까 마음 한켠 신경이 쓰였던 부부.
어, 몸무게가 지금 조금 보통 애들 늘어야 되는 것보다는 조금 덜 늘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옆방에서 검사를 조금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중 미달이라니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걸까?
네.
수신료의 가치를 실현합니다. 여러분의 kbs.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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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